살시차는 1kg 준비했어요. 사이드 재료들은 전부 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원하시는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 큼직하게 썰어서 큰 볼에 다 때려 넣어주시고요. 양배추는 꼭지 달린 채로 통으로 구울 거예요. 이 정도 사이즈로 준비합니다. 새송이 버섯도 감자 사이즈로 크게 뚝뚝 썰어주세요. 데체코 올리브유 4-5바퀴 큼직하게 둘러주세요. 후추도 뿌려주시고요. 굵은 소금을 반 티스푼 정도 뿌려주세요. 볼을 흔들어서 잘 섞어주세요. 오븐팬에 넓게 펴주시고요. 양배추엔 스프레이 올리브유를 고루 뿌려줍니다. 오븐 맨 아랫단에 넣고 180도 15분, 15분 뒤 야채는 한번 뒤적여서 다시 넣어줄 거예요. 야채팬은 처음처럼 맨 아랫단에 넣고 그 윗단에 살시차를 넣어주세요. 살시차를 넣고 15분 구워줍니다. 15분 뒤 살시차는 뒤집어서 15분 더 구워줍니다. 180도에서 야채는 45분, 살시차는 30분 다 구워줬습니다. 살시차가 속까지 다 익었으면 완성이에요. 야채들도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요. 살시차 구이가 완성됐습니다. 이탈리안 소시지 살시차 구이 만들기 너무 쉽죠?